세이프티 사이클 Korea Town 가는 길에 있는 자전거 샵이에요. 루트 66 구간 가다가 좌회전해서 나오는 자전거 샵인데 구글맵에 좌표가 있어요. 근데 어제 bicycle 검색했을 때는 안 나왔어요. 아마 사이클이라고 써놔서 안 나온 것 같아요. 여기 구글맵에서 검색을 할 때 자전거 샵만 검색하지 말고 사이클, 브롬톤, 뭐 바이크 이렇게 다 검색해야지 나와요. 한국에서 태그 다는 거랑 똑같아요. 제 뒤편에서 와서 이렇게 좌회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66 구간은 이쪽은 아닌데 그 코리아타운이에요. 그래도 한국어가 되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기 요 라인에서 왔어요. 여기 차 들어오는 데 있죠? 저기 앞에 신호등 보이는 곳, 저 라인이 루트 66 구간이에요. 저 라인이 도로 이름이 뭐냐? 지도상으로 보고 얘기해야 되는데 학교에서 보이나 모르겠네. 신호등 앞에니까 보이겠다, 잘하면. 저 도로, 예, 버스 방금 지나간 위에 표지판 도로 저거예요. 저기가 루트 66이에요. 내일 여기서 머물고 내일 다시 여기로 나가서 여기로 갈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세이프티 사이클 자전거 샵 하나 있다는 거 알리고 또 남겨놓고 갑니다. 자, 오늘은 한인 민박에서 한인 숙소에서 머물까 합니다. 이상. 자, 여기는 코리안타운 웨스턴 애비뉴가 아까 루트 66 가는 길이었고요. 아, 웨스턴 애비뉴, 이게 지금 제가 가는 길이 웨스턴 애비뉴고요. 66 그 도로 가는 길은 산타모니카 대로예요. 산타모니카 대로에서 좌회전을 샥 하고 들어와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이 길, 이 길이 바로 코리아타운입니다. 양쪽으로 한국 간판들이 쫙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아까 자전거 샵도 왼쪽에 있었던 거고요. 이야, 한국이네, 한국. 코리아타운에 왔습니다. 66 구간하고는 상관없는 거라 정보를 남겨놔야죠. 여기 LA에서 한국 음식 먹고 싶거나 자전거 샵에 가고 싶거나 할 때 여기 웨스턴 애비뉴하고 산타모니카 대로 라인 T자 라인 아래 이렇게 있다는 거 남겨놔야죠. 그래서 여기 찍습니다. 왼쪽에 KFC도 있고, 나중에 이 길을 들러서 갈 분들은 가시면 됩니다. 코리아타운 가는 길입니다.